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예수그리스도의 권능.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날이 저물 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저편으로 가자 하심으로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바다를 건너고 있었어요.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어 베개를 베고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워요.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바다도 아주 잔잔해졌어요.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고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고 말씀하세요. 제자들은 바다에서 많은 경험과 지식이 있는 어부였음에도 강한 바람과 큰 파도라는 문제 앞에서 심히 두려워하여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서로 말했어요. 두려움은 왜 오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 하나님과 함께해야 행복한 존재로 창조된 사람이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장악했어요. 마귀에게 종 노릇하는 죄의 권세에 묶였기에 근본 문제의 해결책으로 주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모든 문제 해결자 되셨어요. 예수는 그리스도. 육신의 생각을 넣어 두려움을 심는 자가 있어요. 내 몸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며 사망으로 끌고 가는 더러운 귀신이 가득해요. 사탄의 머리를 밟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두려움은 떠나가요.
모든 저주와 재앙을 막는 복음의 능력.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복음의 능력. 마귀를 멸하는 복음의 능력이 예수는 그리스도. 창조주 하나님이 함께하는 답이 예수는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을 내 몸에 체험해요. 평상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뼛속, 즉 골수까지 각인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광채가 나타나지 않아요. 순식간에 뼛속까지 칼로 찌르는 자의 공격을 받게 돼요. 두려움의 올무에서 빠져나오는 답이 예수는 그리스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체질화하는 복음적 예배를 드린 아브라함의 가문은 복의 근원이 되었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체험한 이삭은 대적의 문을 취하고 샘의 근원이 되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성막 중심의 엘리에셀과 아브라함과 이삭의 기도를 통해 정결한 신부 리브가와 아름다운 교회와의 만남이 시작되었어요. 이사야 선지자도 이스라엘 백성 중 그루터기를 찾아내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가치를 알게 해 주었어요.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스도는 큰 구원을 가지신 하나님이에요. 풍랑 속에서도 고요함을 주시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로 풍랑을 이기는 믿음을 일으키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공격받아 사망의 두려움이 내 몸을 장악한다는 것을 알고 더러운 영을 자꾸 내어 쫓는 체질이 되면 나의 한계를 넘을 수 있어요. 언제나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부르면 체험할 수 있어요. 인생의 풍랑을 만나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알파와 오메가 되신 그리스도만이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다. 선포하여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이삼칠 나라 세계복음화하는 매력적인 영 점 일 퍼센트 영적 서밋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로 풍랑 속에 고요함의 임마누엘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창세기 삼 장의 원죄에 빠져 두려움밖에 없는 나의 몸에 살리는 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체험하도록 성령 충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